연방정부가 새 예산안을 공개했습니다. 코로나19 3차 대유행에 대응하고 코로나 이후 경제 회복을 촉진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산안을 보면 우선 연방정부는 임금보조금과 임대료 지원금, 봉쇄 지원금을 6월에서 9월까지 연장할 계획입니다. 다만 고용보험 미가입자에게 제공되는 지원금은 7월 17일부터 현재 $500에서 $300로 감소됩니다. 또 2022년 6월까지 75세가 되는 노인들에게 오는 8월 $500를 지원하고 내년 7월부터는 75세 이상 OAS 지원금을 10% 인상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유급병가 고용보험 수령 기간을 15주에서 최장 26주로 늘리고 최저시급도 $15로 인상하며 올해 안에 100만 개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육아비 지출은 300억 달러로 대폭 늘었습니다. 이를 통해 향후 5년 안에 유아 유치원 비용을 하루 $10 수준으로 낮추겠다는 계획입니다. 대출 상환 지원 기준을 재조정해 저소득 수혜자를 늘리고 장애인 세금 공제와 학생 그랜트를 확대하며 학자금 대출 이자도 2023년 3월 31일까지 면제해줄 예정입니다. 또 에너지 절약을 위한 주택 개조 비용도 포함됐습니다. 이외 기후변화 대응에 176억 달러, 장기 요양원 개선에 향후 5년 동안 30억 달러, 여행업과 페스티벌, 이벤트 업계에도 10억 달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경제 회복을 위해 향후 3년 동안 GDP의 4.2%를 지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2021-22 회계연도 연방정부의 적자는 3,542억 달러에 달할 전망입니다. 이 밖에 정부는 럭셔리카와 항공기, 보트에 세금을 새로 부과하고 내년부터 연방 빈집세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연방 자유당 정부의 새 예산안을 두고 신민당은 이른바 부자세가 포함되지 않았다고 지적했고, 보수당은 보육비 개편을, 퀘벡당은 의료비와 시니어 지원을 요구해 처리 과정에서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연방정부가 해외 입국자에 대한 호텔 격리를 다음 달 21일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한 3차 대유행을 막기 위한 방안이라고 정부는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모든 국제선 입국자는 공항에서 정부가 지정한 호텔로 이동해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여기에 드는 2천여 달러 비용도 자비로 부담해야 합니다. 항공기 탑승 전 72시간 안에 음성 확인서를 받아 제출하는 규제도 따라야 합니다. 이처럼 항공기 입국자에 대한 방역을 강화하고 있지만 지난 2월 22일에서 3월 25일 사이 입국한 입국자 중 1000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확진율 1.5%를 기록했습니다.
캐나다와 미국 국경도 마찬가지로 다음 달 21일까지 비필수적인 이동을 금지합니다. 이런 가운데 지정 호텔 격리를 거부하는 입국자들이 늘고 있고 호텔 강제 격리를 피하기 위해 육로를 이용하는 사람들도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뉴브런스윅주에 거주하는 30대 한 명이 지난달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은 뒤 희귀 혈전 증상을 보였으며 치료를 받은 뒤 회복 중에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은 뒤 혈전 증상을 보인 세 번째 사례로 앞서 퀘벡주 여성과 알버타주 남성 한 명이 혈전 증상을 보인 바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와 관련해 각주 정부와 보건 전문가들은 혈전은 매우 드문 부작용이라며 접종 허용 연령을 낮춰가며 독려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 역사 56년 만에 첫 여성 한인 회장이 탄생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오전 11시 온라인으로 열린 제57차 정기총회에서 김정희 신임 회장은 공식 인사를 온라인으로 하게 됐다며 양해를 구한 뒤 취임사를 전했습니다.
주변에서 여성 한인회 회장의 무거운 책임감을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저는 그동안 저에게 주어진 책임과 역할의 무게를 제가 속한 공동체와 소통하고 연대함으로 감당해 왔습니다. 이제부터 한인회 회장으로서의 책임과 역할도 동포 여러분과 소통하고 연대함으로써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부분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날 이임사에서 집행부 수고에 감사를 전한 이진수 전 한인회장은 첫 여성 회장 당선을 축하하며 섬세함으로 한인회가 빛나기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저는 이사회가 조금 정관개정이라는 정결 그대로 당신은 이사회 통해서 감사 기준, 외부 감사 기준에 대한 그 설정, definition, 업무는 어디까지가 외부 감사의 업무다.
지난 토요일 열린 총회에서 국세청 감사보고와 관련해 이 전 회장은 보고서 작성을 완료했지만 국세청 감사팀이 업무를 재개하지 않고 있다며 변호사팀이 이들과 접촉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사무실에서도 거기에 따라서 맞춰서 그 준비를 할 텐데 올해는 이렇게 넘겨.
지난해 한인회는 어려운 상황에도 그랜트와 기부를 통해 40만 667달러를 벌여들여 코로나19 구호 사업에 주력했으나 44만 4,283달러를 지출해 감가상각비를 포함 11만 3천여 달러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많을 것 같습니다. 7월 23일 날은 제2차 정기 이사회가 있고요. 8월 3일 2021년 어린이 문화 이사회가 있고 8월 15일
이 밖에 이날 총회에선 현 장용 회계사가 2021년 외부 감사로 연임됐으며 정관 개정의 필요성과 그랜트 및 기부 확대, 내부 감사의 권한 문서화 등이 제기됐습니다.
기대를 할 수 있고 우리나라가 체계적으로 발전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뭔가 donation이라는 게 그냥 우리 교민들만 차원에서
2021년 새 예산안은 정기 이사회로 위임됐습니다.
할 수 있는 그런
이상설 변현숙 부회장과 새 집행부를 이끌어 나갈 김신임 회장은 한인회 운영의 어려운 상황을 풀어야 할 숙제라고 강조하며 동포사회 성원과 격려를 부탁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정부가 서킷 브레이크를 다음 달 24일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식당의 실내 영업과 헬스장의 그룹 수업 등이 계속 금지되고 직장에서 3명의 확진자가 나오면 휴업해야 합니다. 오는 금요일부터는 처음으로 여행 금지령이 발동됩니다. 자신이 거주하는 보건지역을 벗어나 타 지역으로 여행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vancouver 코스탈 지역 주민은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프레이저 보건지역을 방문하지 말아야 합니다. 페리를 이용한 레저 여행이 중단되고 숙박업소들도 타 지역 주민의 예약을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 기간 동안 당국은 음주 단속과 같은 불심 검문을 진행할 예정이며 필수 목적이 아닌데 여행하다가 적발되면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여행 금지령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조만간 발표될 예정입니다. BC주 정부는 코로나 3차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모두가 다 함께 노력해야 한다며 방역 규제 준수를 촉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사람들의 이동 제한이 코로나19 바이러스 전파 확산을 막는 데 효과가 있다고 강조해왔습니다. 이에 온타리오주가 어제부터 퀘벡과 매니토바주 접경에서 검문을 시작했고 매니토바주도 이동을 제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온타리오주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일주일여 만에 3,469명으로 4,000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22명이 추가 사망한 가운데 지역별로 보면 토론토에서 1,074명, 필 지역 775명, 욕 지역에서 406명 늘었습니다. 병원 입원 환자 수는 2,360명, 위중증 환자도 773명으로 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번 지역에 거주하는 6명이 코로나 백신이 아닌 식염수를 맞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맥킨지 병원 측은 식염수가 인체에 유해하지는 않지만 이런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됐었다며 사과하고 해당자에게 연락을 취한 뒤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모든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에서 2세 영아가 코로나에 감염된 후 사망했습니다. 보건당국은 프레이저 보건지역에 거주하는 이 영아가 다른 질환을 가지고 있었지만 코로나에 감염된 이후 합병증으로 목숨을 잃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주말 사흘 동안 총 8명이 숨졌는데 이 영아를 제외한 대다수는 60세 이상이며 2,960명의 신규 환자가 늘었습니다. 병원 입원 환자가 441명, 중환자도 138명입니다. 한편 BC주 정부가 백신 접종을 독려하기 위해 3시간 유급 휴가를 제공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으며 법이 개정되면 19일인 어제부터 소급 적용될 예정입니다.
온타리오주의 필 지역 보건당국이 직장 내 집단 감염이 발생한 직장을 휴업시키기로 했습니다. 보건당국은 최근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직장 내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며 2주 사이 직장 내에서 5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는 회사는 10일 동안 문을 닫아야 하며 또한 사측은 이 기간에도 직원에게 임금을 지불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필 지역 당국은 최근 조사에서 확진자 2천여 명이 몸이 아픈데도 회사에 출근했던 것으로 드러났다며 직장 내 확산을 막고 근로자의 안전을 위해 오는 금요일부터 이번 규제를 적용한다고 전했습니다. 단 학교와 병원, 유아, 유치원, 통신사 등 일부는 제외됩니다. 온타리오주 욕 지역이 광역 토론토에선 처음으로 고위험 지역의 백신 접종 허용 연령을 35세로 낮췄습니다. 반 지역의 4곳과 말캄 한 곳에 거주하는 주민을 대상으로 오늘 오전 8시 반부터 집단 접종소 예약이 시작됐으며 나머지 지역에선 60세 이상의 접종이 진행 중입니다. 노스욕 동쪽 M2J 지역에선 지난 주말부터 오늘까지 파크웨이 포레스트 클리닉에서 선착순 접종이 시작됐는데 이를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밤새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는 노스욕뿐 아니라 곳곳의 팝업 클리닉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팝업 클리닉에 갈 때는 주소지를 증명하는 신분증을 소지해야 합니다.